왜 잘하네. 응? 무슨 색 떼볼까? 어? 무슨 색이 붙었네. 무슨 색 떼볼까? 파란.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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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와, 이게 저, 이게 뭐야? 잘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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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어, 그것도 집었어? 잘했어. 분홍색. 또 분홍색. 잘했어요. 여기도 있네, 연두색. 아, 거기부터 갈 거야? 주황색. 어, 엄마 주는 거야? 응? 아, 집었어? 고맙습니다. 여기도 있네, 여기. 음. 고맙습니다. 또 엄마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어, 고맙습니다. 여기도 있네. 고맙습니다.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고맙습니다. 또. 아, 그거 뗐어? 어. 바스락 바스락 소리가 나요? 여기. 먹으면 안 돼. 와, 이게 더 어렵지? 음. 이거 뗄 수 있겠어? 어렵지? 어려워. 떼봐. 이렇게. 응, 그건 엄마가 뗐지? 옳지, 맞아. 그렇게 떼는 거지? <laughs> 잘했어.
잘했어요. 여기 있다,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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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<laughs>